오로지 해커스 경영 아카데미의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교수님들의 효율적인 학습법으로 5개월 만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39회 경영지도사 재무관리 분야 합격자 방승후라고 합니다. 올해 남은 삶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를 고민하다 중소기업을 도와주는 경영지도사라는 직업의 매력을 느껴 시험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24년 2월 정도부터 시작하여 수험 기간은 5개월 정도입니다. 공무원 시험과 병행하면서 해커스에서 5개월 만에 경영지도사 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한국엔젤투자협회라는 기관에서 잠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다양한 스타트업들이 가진 잠재력과 그에 비해 실전적 경영환경에서 살아남지 못해 부침을 거듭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에 경영지도사가 되어 스타트업 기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해커스 경영지도사는 우선 수강료가 타학원 대비 합리적이고 환급반의 경우 환급을 통해 부담 없이 수험 생활을 준비할 수 있으며 회계학 현진환 교수님, 경영학 이인호 교수님, 시장조사론 김홍규 교수님, 중소기업법령 구갑성 교수님, 세법 이훈엽 교수님 등은 감정평가사, 세무사 등 해커스에서 공부하던 다른 선배들을 통해 여러 번 들어보았기에 믿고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재무관리 분야를 선택했습니다. 회계팀에서 일하던 제게 친숙한 과목이 많았고 특히 회사에서 인강으로 세법을 공부할 때 회사 선배를 통해 딱딱하지 않게 다양한 사례를 알려주는 이훈엽 선생님을 알게 되었고 재무관리 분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학습 계획은 매일 4시간 이상을 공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과목을 순서대로 완강하면서 넘어갔으며 회계학부터 학습했습니다. 이후 1차 시험의 경우는 중소기업 법령, 2차 시험의 경우는 세법이 당락을 가를 것이라 생각하여 각 과목에 집중했습니다. 강의를 다 듣고 중소기업 법령 위주로 7회 정도 반복해서 취약 과목을 보완했습니다. 인강을 수강하면서 선생님들이 넘어가라고 하는 부분은 과감히 넘어가는 전략을 잘 활용하였습니다. 회계학 강의를 들은 뒤로 재무관리, 세법의 순서로 학습하였습니다. 과목의 휘발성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뒤로는 선생님들의 조언에 맞게 복습을 했습니다. 중요한 초반 개념을 강조하신 재무관리 윤민호 교수님, 그리고 올해 나올 만한 주제를 정리해주신 이훈엽 교수님의 조언이 유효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촉박한 만큼 욕심을 내지 않았고 중요하다고 강조해주시는 부분들 위주로 학습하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진도에 맞게 전 강의를 수강하는 것도 생각보다 어렵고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요령을 찾지 말고 순차적으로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구갑성 선생님의 중소기업 법령 강의가 의외의 대박이었습니다. 수업 중에 인생의 교훈이 될 만한 말씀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나이 먹은 만큼 반복하라는 말씀이 나이 먹었으니 포기하려는 통념을 현실적으로 깨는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덕분에 의욕을 가지고 중소기업 관계 법령을 7회 정도 반복한 것 같습니다. 앞서 여러 언급했듯이 세법의 이훈엽 교수님은 사례 위주로 재미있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이해가 안 되는 개념을 사례로 설명해 주셔서 조금이라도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1차 과목이긴 하지만 중소기업 법령의 구갑성 선생님은 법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법에 뚫리게 됩니다. 딱딱한 법학임에도 철저하고 단순한 반복으로 실력이 생길 수 있는 게 재밌었습니다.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무기가 생깁니다. 남들과 나를 비교하지 마십시오. 각자의 무기를 강화해서 주어진 환경을 극복해 나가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해커스 경영 아카데미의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교수님들의 효율적인 학습법으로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남은 시간을 살아갈 여러분을 응원합니다.